나하, 여러분들의 재간둥이 유튜버 광대고양이 나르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냐? 요 며칠 전에 제가 DC 마블 유니버스 캡틴 마블 리뷰를 했었습니다. 4DX 스크린엑 with 스크린X로 봐서 우리 캡틴 마블 그 폰 홀더를 제가 선물로 받았었는데 4DX 페이스북 페이지에서 이벤트를 했었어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이벤트였는데 사진을 찍고 인증 구매, 영화 관람 후기 뭐 이제 그런 인증 사진과 함께 이제 해시태그 4DX, 4DX 캡틴 마블 이렇게 남기면 그 중에 추첨을 통해서 10분에게 상품을 나눠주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행사가 한번 제가 어떤 걸 주시는지 한번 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캡틴 마블 지박스라고 치면은 나왔었는데 이번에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래서 이번에 스크린X로 보시면은 핀 배지를 받을 수 있었고 4DX로 관람을 하시면 이 폰홀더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행사를 했었죠. 그래서 캡처를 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캡처 도구. 그래서 저장, 캡처. 이미지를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속성 찾아보기. 아니요. 짜잔. 슉. 자, 이렇게 이벤트를 주는 이벤트를 해서 총 10명을 뽑았어요. 해가지고 이제 다섯 다섯을 뽑아서 이제 처음 받으신 분, 예, 그 세트 1을 받으시는 분들은 이제 항공 점퍼, 그리고 와펜, 그리고 핀 배지, 노트 이렇게 받는 거고, 이제 2에 이제 세트 2에 당첨되신 분들은 반팔 티셔츠, 그리고 캡틴 마블 USB, 런치박스, 그리고 폰홀더 요렇게를 받는 거였어요. 제가 여기에 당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소포가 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언박싱 해보려고 가지고 왔어요. 좀 서론이 길었네요. 자, 언박싱. 언박싱은 언제나 즐겁습니다. 자, 이렇게 뽁뽁이에 싸져 있는 상품들이 있는데 이중으로 싸여져 있어요. 안에 보여. 이거 봐요. 보이잖아요? 작년부터 이런 좀 경품 운이 조금 있는 편이죠. 제가 언박싱 영상을 많이 찍는 건 아니지만 이런 선물 언박싱 영상을 두 번째 찍어보는 것 같아요. DC 유니버스 행사 때도 레고 DC 마블 유니버스 또 있었죠. 자, 이렇게 왔습니다. 자, 먼저 똑같은 폰홀더, 이제 폰홀더가 두 개예요. 나중에 제가 폰을 바꾸면은 그리고 마블 공식 캡틴 마블 반팔 티셔츠입니다. 한번 꺼내 볼게요. 더 사이즈, 라지 사이즈. 저한테는 딱 좋죠. 짜자잔. 자, 먼저 뒷면 먼저. 뒤에는 이렇게 캡틴 마블에서 약간 파란색에 앞면은 캡틴 마블의 로고가 새겨져 있는 반팔 티입니다. 올 여름에 잘 입도록 하겠습니다. 천도 좋고 아마 정식 굿즈인 것 같아요. Only in cinema 맞나? 그렇게 해서 이렇게 캡틴 마블 반팔 티셔츠, 좀 색감이 좀 더 밝을 줄 알았는데 어찌됐건 캡틴 마블 반팔 티셔츠. 그리고 요게 제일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하는데 캡틴 마블 USB예요. 이렇게 하고 가까이 제대로 보일라나? 자, 그래서 16기가의 USB인데 <laughs> 딱 열면 이렇게 삐삐 모양의 이 포장이 되어 있고 안에 캡틴 마블 문양의 USB가 들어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옆에 이 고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좀 빡빡한데 오, 묵직해요. 생각보다. 자, 생각보다 묵직하고 뒤에 이렇게 밀고 당길 수 있는 USB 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또 마블 덕후라면 또 이런 거에 또 환장하지 않겠습니까? 또 16기가짜리 그렇게 또 작지도 않고 딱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참 좋을 만한 USB. 요것도 이렇게 하나 또 받았습니다. 요거. 그리고 런치박스. 짠! 캡틴 마블 모양의 런치박스. 앞에는 캡틴 마블 모양, 그리고 뒤에는 우리 주인공인 캐롤 댄버스의 모습이 담겨져 있고, 내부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 그냥 내부는 평범하게 박스입니다. 이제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담으면 돼요. 그 영화상에서도 이 런치박스는 아니지만 그 테서렉트를 옮기기 위해서 요런 철제 박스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막 가지고 가는 장면이 나오죠. 그것 때문에 이렇게 런치박스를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4DX 관계자님들 감사합니다. 이렇게 영화 관람 후에 또 이렇게 좋은 굿즈를 보내주셔서 또 마블 덕후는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잘 사용하고, 요거는 제가 또 지인분들 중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하나는 제가 나눌 예정이고, 제가 또 얼른 성장을 해서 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도 이런 거 나눠줄 수 있는 행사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건 짧게 이렇게 자랑, 언박싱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다음엔 다른 좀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Adiós!